사적 모임 인원이 수도권은 6명, 비수도권은 8명으로 다시 줄이겠다라고 오늘 바로 얘기가 나왔는데, 코로나19 상황에 대해서 언제쯤 일상 회복이 가능할 거다 이런 전문가 분들의 혹시 전망이나 의견이 있을까요?
지금은 다들 조심스러운 것 같고요. 지금 오미크론 변종에 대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백신들의 효력에 대해서 지금 이제 실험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고요. 그게 이제 1, 2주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그때까지는 아마 확신하기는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지금 확실한 거는 감염력은 굉장히 세다. 한 3배 이상 세다. 이렇게 이제 그 부분은 확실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추가적인 감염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부라든가 그리고 관계자분들이 우려스럽게 생각하는 거는 이제 맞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연말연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모임도 더 있을 거고, 그래서 이제 의료 체계가 좀 불안한 상황에서 감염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느는 거죠. 거기다가 이제 증상은 지금은 가볍다고 얘기는 하지만 어떻게 돌변할지는 아직 확신은 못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의료 체계 이런까지도 이제 고려한다 그러면은 지금으로서는 좀 조심할 수밖에 없는 단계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고요. 한 2주 정도 후면은 정리가 될 거고 어떤 그 방향이라든가 이런 게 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학자들 중에서는 오미크론의 출현이 오히려 코로나 팬데믹 종식 신호가 될 수도 있다. 감염력은 더 늘었지만 치명적인 그런 증상은 아직까지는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의견도 주시는데, 여기에 저희가 좀 희망을 품어도 될까요?
예, 지금은 한 가지의 가능성으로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그 감염력도 세면서 증상도 굉장히 안 좋은 그런 경우는 좀 드물다, 이렇게 과거 사례로 볼 때 드물다고 하기 때문에 일단 감염력이 굉장히 센 걸로 나왔기 때문에 증상은 좀 약화되는 거 아니냐 이런 쪽에 이제 희망을 갖고 있고요. 그렇다 그러면 독감처럼 개인 관리 체계로 이제 넘어갈 가능성도 하나의 염두에 두면서 이제 투자 전략이라든가 이런 쪽을 짜는 게 맞겠다라는 거고요. 지금으로서는 한 가능성으로 하나 염두에 둬야 된다 이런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시장이 그런 것들을 가장 빨리 이제 흡수를 해서 반영을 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럴 때는 시장의 반응을 보는 게 오히려 빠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백신 패스가 이제 180일 만료로 진행이 돼서, 그래서 기대감에 그런 건지 오미크론 출현 소식에 다른 주가들은 급락을 하는데 모더나 주가가 폭등을 했잖아요.
네.
모더나나 화이자 같은 회사는 이미 향후 몇 년간 예상 매출을 백신에 대해서 다 잡아놨던데, 이에 대한 또 변동이 있을 거다라고 봐도 될까요?
이제 새로운 변종에 대해서 개발을 이미 시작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미국 정부에서 살지 안 살지는 아직 결정이 안 된 거죠. CDC에서도 명확하게 얘기는 지금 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오미크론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겠다라는 게 아직 분명히 안 쓴 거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1, 2주 후면은 그 실체가 이제 드러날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 백신으로 어느 정도의 효과가 있는지라는 점이 있을 거고, 지금으로서는 이제 추가적인 부스터 샷은 맞는데 기존 걸로 맞을지 아니면 새로운 변종으로 맞을지에 대한 결정도 아직 안 쓴 거죠. 그래서 이제 뭐 2, 3년치를 모더나라든가 화이자가 미리 이제 예상을 했다는 거는 자기네들이 이제 예상을 한 거고, CDC가 결정이 안 됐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이제 백신 시장의 매출액이 이제 추이를 보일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그 섹터별 주가를 봤는데 여행주가 오늘 좀 오르더라고요. 그러면 오미크론에 대해 우려가 좀 시장 상황에서는 그렇게 크지 않다, 심각하지 않다라고 좀 봐도 괜찮을까요?
한번 각자에게 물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2020년 초에 우리가 굉장히 그 두려움을 많이 가졌었죠. 백신도 이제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두려움이 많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때보다 감염력이 엄청나게 지금 높아졌지 않습니까? 기존 거보다 높다 그러니까 처음에 나왔던 거보다는 엄청나게 높을 것 같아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코로나 검사를 하면은 감염되는 사람 그 율이 16.5%라고 하니까 엄청나게 높은 거죠. 이 오미크론이라는 놈은. 그런데 우리가 느끼는 그 두려움이라는 거는 많이 어떻게 보면 약화되어 있지 않을까 않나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아마 팍스로비드라는 이제 치료제가 만약에 이제 동네에 있는 약국에서도 우리도 이제 쉽게 치료제로 처방을 받을 수 있다 그러면 우리의 두려움이라든가 이런 거는 많이 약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에요. 그래서 시장은 굉장히 빨리 그런 것들을 반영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히려 시장을 쳐다보는 게 더 정확할 수 있다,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